안녕하세요, 에몽입니다. 오늘은 다른 관방지르면 안 돼요. 네네네, 무엇이게요? 바로 장구애비. 이 장구애비를 제가 한번 손에 올려볼까요? 피디님 손을, 오, 어, 후벌, 후벌 손을, 들, 손 올려볼까요, 피디님? 진짜요? 아, 진짜. 나도 이게 좀 무섭거든요. 아, 쏘이면은, <laughs> 피디님이 내세요. 아니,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. 일단은 얘가 물속, 물속에 좀 세긴 세거든요. 얘가 이 센, 이 센 다리, 앞다리로 물고기 이런 애를 잡아가지고 책만 빨아먹고 껍데기는 남겨둔답니다. 한번 얘 소생시 얘는 진짜 얘는 진짜 힘들게 찾았는데요. 피디님이 바로 풀을 들춰보라고 해서 들췄는데 얘가 나왔어요. 아무튼 에몽박사는 더 신기한 채널 나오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